정신없는 폭락 후 오늘은 잠시 한숨을 돌립니다. 하지만 내일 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데요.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LA의 비트슈아입니다. 일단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그렇죠. <laughs> 일단은 큰 시험을 두 개를 치렀습니다. 헝다 시험 그리고 FOMC 시험. 자, 헝다는 일단은 나이스 카바. 그렇죠. 헝다가 위안화 채권에 대한 이자 425억 원 정도를 갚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만 갚아서는 안 되죠. 달러화 채권 이건 어떡하나? 이자도 그게 993억 원 정도인데요. 그거 갚겠다는 그런 말은 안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일단 갚는 신용만 하는 걸로 보이는데, 자, 문제가 있죠. 일단 뭐 시장을 진정시키기는 했는데 근본적인 해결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곪아 터지고 있는데 이거 뭐 반창고만 하나 딱 붙이고 가겠다 뭐 이런 거죠. 자, 곪은 거는 칼로 째서 이거 도려내야 합니다. 빨리 중국 정부가 나서 줘야겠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 그래도 중국 중앙은행에서 110조 위안, 한화로 한 20조 원 정도죠. 이 돈을 집어넣는다고 합니다. 자, 헝다그룹에다가 주는 게 아니고 은행 쪽에다가 넣습니다. 헝다가 뭐 배째 이렇게 나와도 타격을 입지 않게 하겠다, 뭐 안정화를 시키겠다는 중국 정부의 의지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이 제스처에 대해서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지. 중국 정부가 자기 발등에 이 칼을 찍지는 않겠지라고 안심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헝다그룹이 이대로는 뭐 불안해 보이지만 중국 정부가 카바를 하겠다는데 일단 우리가 뭐 굳이 그렇게 신경을 이제 안 써도 될 듯해 보입니다. 다른 거 걱정할 것도 많은데 중국 부동산 개발회사까지 우리가 신경을 쓸 수가 없죠. 우리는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진행해 나갑니다. 자, 오늘 가장 큰 영향을 준 뉴스는 FOMC 테이퍼링 관련 뉴스겠죠. 제롬 파월이 나와서 이제는 준비가 됐으니까 예정대로 테이퍼링을 하겠다라는 발표를 합니다. 몇 월 며칠에 시작해서 몇 월 며칠에 끝나겠다는 날짜는 구체적으로 언급한 건 아닙니다. 자, 11월에 시작하는 걸로 시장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기간은 2022년 중순까지. 자, 중순이라면 뭐 6월부터 7, 8월이 될 수가 있겠죠. 테이퍼링 스케줄은 시장에 따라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 라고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긴 했습니다. 자, 뭐 제가 늘 설명드린 대로 오늘은 우리가 빠따를 맞는 날입니다. 선생님이 좀 살살 때려주기를 우리가 바랬는데 야속하게 이 제롬 파월 선생님이 예상했던 강도로 때려버렸습니다, 오늘. 아, 이거 섭섭한데. 아, 오늘 우리가 컨디션 안 좋다고 선생님한테 귀뜸을 해줬죠. 아, 헝다란 놈이 옆에서 방구를 껴가지고 머리가 아프니까 선생님 이거 좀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좀 살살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 선생님이 이거 참, 아, 그냥 인정사정 없이 그대로 예상했던 대로 때려버렸습니다. 아, 이거 맞고 나니까 아프긴 합니다. 그런데 뭐 잘못 때려서 뼈를 맞은 건 아니죠. 뼈 맞으면 이거 응급실에 실려가야 되는 건데. 그렇죠. 선생님이 2022년 중순까지는 이제 안 때린다고 하니까 우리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렇죠. 자, 원래 연준에서 2022년에 한 번의 금리 인상을 할 걸로 얘기를 해왔는데 그게 불안 요소였는데 오늘 마지막에 어느 여자 기자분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테이퍼링을 하고 있는 중간에도 금리 인상이 될 수가 있는 겁니까? 아, 그랬더니 이 제롬 파월이 아니다. 아니다. 테이퍼링이 끝나야지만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테이퍼링이 2022년 중순에 끝나니까 금리 인상은 2022년 중후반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테이퍼링이 끝나고 나면 자체적으로 이제 모여서 데이터를 파악을 한 다음에 논의를 거쳐서 시행을 하겠다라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까지 우리들의 걱정이 이 헝다 사태와 FOMC 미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헝다는 반창고를 붙여서 단기적으로 해결, 그렇죠? 그리고 중국 정부가 집중 카바, <laughs> 그렇죠? 자, 다음 FOMC 이것도 예상 범위 안에서 잘 넘어갔습니다. 이 정도면. 일단 아직까지는 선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중요 아이템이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옵션 만기죠. 옵션 만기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24일 오후 5시. 그렇죠. 자세한 내용은 제가 9월 20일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자, 여기 이 영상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카르다노 에이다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 가격이, 우리들의 에이다 가격이 요즘 너무 저렴하죠? 어제는 2달러 밑으로까지 내려갔었습니다. 혹시 그때 사신 분들, 아, 이거 nice play nice입니다. 네, 9월 25일과 26일에 칼다노 서밋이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년 하는 행사이긴 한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smart contract 출시 기념으로 칼다노 역사상 가장 큰 규모로 치러진다고 합니다. 세계 각국에서 이벤트가 열리고요. 한국에서도 열리는데 온라인으로, 아쉽지만 온라인으로만 9월 25일 토요일 저녁 7시에 개최가 된다고 이렇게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습니다. 밋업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아, 참고로 저는 여기 관계자가 아닙니다.
제가 이 칼다노를 자주 언급을 했더니 칼다노 직원 아니세요? 라는 이런 질문들이 많은데 저 칼다노랑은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투자자일 뿐입니다. 한국 밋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직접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래에다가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 뭔가 여러 가지 발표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많습니다. 뭐 파트너십이라든지 아니면 뭐 새로운 기능, 또 앞으로의 방향 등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벌써 예고한 중요한 프로젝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바로 히드라 레이어 2 솔루션인데요. 함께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The challenge for any permissionless blockchain is the ability to scale and achieve any kind of throughput required to support applications in the real world, including payment, identification, gaming, and mobile services. Although Cardano can and will change fees to balance user costs, stake pool operator rewards, and network security, they will never be low enough for many real-world use cases like micropayments. Storage is also a concern, as an ever-growing transaction history can lead to storage problems, is where Hydra comes in. Hydra is a layer 2 scalability solution that seeks to address these concerns by providing more efficient means of processing transactions off-chain for a set of users while using the main chain as a secure settlement layer.
와, 이거 아주 놀랍죠? 이 히드라가 구현이 된다면 이건 판을 바꿀 수 있는 이 획기적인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은데, 자, 쉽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칼다노 수수료가 아무리 싸도 공짜는 아니죠. 몇십 원은 내야 할 텐데, 자, 과자 하나 사 먹는데 몇십 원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히드라를 사용하면 거의 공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도 그렇게 되는 거죠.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비트코인과 별개로 개발된 off-chain이죠. 개발한 주체가 다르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아주 많습니다. 문제도 많고 이거 뭐 불안하다, 시큐리티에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지적들이 많은데 이 히드라는 같은 회사가 개발하니까 칼다노가 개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효율적으로 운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우리가 삼성 핸드폰, 이런 이 삼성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면 이 전화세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카카오톡으로 전화를 하니까 공짜가 되겠지요. 돈을 안 내고 전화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카카오톡 처음 나왔을 때 이건 혁명이었습니다. 자, 카톡이 지금이야 일반화가 됐지만 처음에 나왔을 때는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아주 많았습니다. 자, 이 삼성 전화기가 비트코인이고 공짜로 전화를 걸게 해주는 뭐 이 카톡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칼다노에서 히드라를 출시하죠. 삼성 전화기에 이 카톡을 따로 쓰는 게 아니고 <laughs> 이 자체 어플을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회사 거니까 이거 너무 매끄럽게 잘 연결이 되겠죠.
주소로 공유도 뭐 될 수 있겠고 몇 분 통화를 했는지 바로바로 다 연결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칼다노에서 직접 개발한 히드라. 자, 히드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번 칼다노 서밋 때 자세하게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만약에 활성화가 된다면 초당 100만 개 transaction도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초당 100만 개. 이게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mainnet에서 처리를 하는 게 아니고 off-chain 노드에서 각자 처리를 해버리니까 나중에 이제 링크만 해서 연결을 하게 되는 겁니다. 히드라는 칼다노에서 갑자기 만든 게 아닙니다. 제가 핸드폰을 놓고 이제 자, 이 히드라는 수년 동안 벌써 칼다노에서 개발을 해온 프로젝트인데요. 이번에 smart contract과 함께 맞물려서 출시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아주 기대가 되는데 히드라, 스타크래프트 <laughs> 스타크래프트 하시는 분들은 히드라 아시죠? 히드라가 이제 어마어마하게 떼로 몰려 들어오는 그런 유닛인데 이 게임에서요. 이 에이다가 발업을 해서 히드라 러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히드라. <laughs> 네, 오늘 다행히 우리들의 코인들이 조금은 회복을 해줘서 그나마 다행이죠. 하지만 그래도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희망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아직도 하락세가 더 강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왜냐면 예전에 그 이동평균선들 지지선이 되었었는데 이제는 저항선으로 올라가 있죠. 우리들이 꺼져버리는 바람에. 중단기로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회복을 했을 때 현금 보유 비율을 꼭 맞춰 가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현금 보유에 대해서는 제가 매도 전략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기로 가시는 분들은 매도 전략보다는 코인 개수 늘리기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매도 없이 지속적인 저점 매수만도 좋은 전략입니다. 투자 성향에 따라서 전략이 다르고 대응이 달라야 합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네, 그리고 자기와 투자 방법이 다르다고 해서 손가락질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존버하시는 분들이 한심한 취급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 없는 존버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전략적인 존버는 훌륭합니다. 네, 그리고 어제 저에게 비트코인을 소개해 주신 분이 계신데요. 제 회계사님이십니다. 어제 함께 저녁 식사를 했는데 그분은 비트코인 가격과 상관없이 매주 일정 금액을 매수하고 계십니다. 정말 멋진 분이신데 제가 자문을 자주 구하고 있습니다. 네, 초장기 투자의 정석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초장기 투자자들이 계십니다. 자, 마이클 세일러, 우리들이 좋아하는 마이클 세일러는 돈이 생길 때마다 무조건 비트코인을 매수합니다. 가격은 신경 쓰지도 않는 것 같은데 마이클 세일러는 초창기에 애플 주식 그리고 구글 주식을 사서 엄청난 부를 이루었습니다. 자, 그런데 마이클 세일러는 얼마 전에 5만 달러가 넘는 가격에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죠. 그리고 또 지난주인가요? 4만 8천 달러 정도. 그때도 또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고, 우리들이 봤을 때는 이거 뭐 너무 고점 매수 아닌가요? 우리들이 좀 이거 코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하지만 그 사람한테 한심하다고 손가락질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초장기 투자가 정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투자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에게 맞는 투자 방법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걸 찾아가야 하는 거죠. 자, 우리들 중 많은 분들이 강제 존버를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존버를 하고는 있지만, 이거 참 본전만 찾으면 난 이제 여기 떠난다. 이제 코인은 지긋지긋해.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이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나 힘듭니다. 고통의 연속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공부를 해서 존버의 이유를 찾아간다면, 그렇지, 이런 이유로 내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 기다려보자 라고 우리가 용기를 갖고 이 기다림의 시간이 기대와 희망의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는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길이 쉽지만은 않죠. 5월달의 대폭락, 그리고 며칠 전과 같은 그런 절망의 시간들이 앞으로도 계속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하지만 투자의 이유를 찾았다면 우리는 폭풍우가 쓸고 간다고 해도 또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지난 13년 동안 비트코인은 파란만장한 등락을 거듭하면서 그 가능성을 증명해 보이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2013년에 있었던 85%의 대폭락, 그 대폭락도 차트에서 보면 지금은 그냥 일직선입니다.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2018년에 대폭락을 경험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 2018년에 무지막지한 대폭락도 이제는 웅덩이가 되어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만약에 10년 후에 올해 5월의 폭락과 며칠 전의 폭락을 돌아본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